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땅의 삶 어떤 삶이냐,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지 알 수 있어요. 무조건 신앙생활하면 안 돼요 난 무조건 믿으면 안 되는 거예요. 무조건 나는 예배드린다. 난 무조건 기도한다. 무조건 나는 천국 간다. 내 믿음은 굳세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설계도대로 건축을 해야 됩니다. 처음 가는 길 지도를 보고 가야 됩니다. 약도를 보고 가야지 쉽게 찾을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설계도대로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의 집을 건축하라고 성경이라고 하는 설계도를 줬으니까 우리는 성경대로 믿음을 가져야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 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런 일은 우리에게 뭐가 됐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광야 생활은 우리에게 거울이 되었다. 구약 성경인 거울을 보면 우리의 신앙이 무엇이 잘못됐는지 알 수 있는 거죠. 거울을 안 보면 내 얼굴이 때가 묻었는지 안 묻었는지 알 수가 없어. 봐야지 알 수 있죠. 내 신앙이 옳은지 그른지를 이스라엘 백성 출애굽의 여정을 보면 알 수 있다. 그렇게 말. 특별히 광야 생활을. 그 다음에 고린도전서 10장 11절에 보면 또 이런 말씀. 저에게 당한 이런 일이 거울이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에게 경계로 기록했느니라. 경계로 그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죽고 하나님 품에 가고 없습니다. 근데 성경 기록해 놨어요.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다. 그렇게 말하죠. 근데 경계란 말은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함으로 심판받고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멸망당한 것처럼 신약 성도들도 그럴 수 있으니까 경계로 미리서 알려주셨다. 그렇게 말하죠. 그 다음에 로마서 15장 4절을 보니까 교훈과 소망으로 주셨다. 그렇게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구약 성경은 우리의 신약의 성도에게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라. 그래서 구약의 신약 성도에게 교훈과 위로 그리고 소망을 주기 위해서 구약 성경을 기록해놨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속사적인 면에서 좀 살펴보면 구약은 거울. 이 어떤 거울이냐? 예수님의 실체를 비추어주고 우리의 신앙 상태를 보여주는 거예요. 구약은 경계를 주셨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나오긴 나왔는데 홍해까지는 걷는데 광야에서 실패를 했죠. 그게 우리 신약의 성도에게 경고로 주셨. 너희들은 그들이 범죄한 그 죄를 짓지 마라. 그걸 경고한 거죠. 그걸 경계로 주신 거죠. 또 구약은 교훈으로 주셨다. 그렇게 말합니다.